사쿠라 각성. 어저께 댓글을 보긴 했었어. 댓글에부터 이제 올라왔었는데 각성. 내가 디코로 연락을 달라 그랬는데 디코에 연락이 안, 그 연락이 씹혀지나봐? 어. 일단은 사천 데미지. 각성이죠 이거? 칠천 데미지. 만 이천 데미지. 어, 느낌상 네 개 깔릴 것 같은데? 이만 데미지. 삼만 데미지. 사만 데미지. 이 십만 원 들어간다고? 벌써 오급 그린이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? 오만 데미지. 칠만 데미지. 얘 막 뭐 좀 그런 거 있나요? 막 뭐 뭐 예를 들면 막 도트 데미지 이런 거. 만 데미, 어, 잠깐만. 십만 데미지. 십이만 데미지. 십사만 데미지. 십사만 데미지고, 일단 깔리는 개수는 네 개. 공속 육 초. 아, 그럼 얘는 도트 안 들어가는 거야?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공속 칠 점 오 초. 칠 점 오 초에 십사만 데미지. 범위 사십일. 네 개 깔리네. 일단 사쿠라. 잠깐, 네 개 깔려. 네 개 깔리는데 십이만, 십, 십, 십사만 데미지. 네 개 깔리는데 십사만 데미지. 네 개 깔리는데 십사만 데미지. 아, 아이까지 하면 십육만 데미지. <laughs> 쏘쏘한 것 같습니다. 어. 아니야, 잠깐만. 공속이 칠 점 오 초. 아, 아, 공속이 칠 점 오 초. 공속이 칠 점 오 초. 다른 건 데미지가 높은데 대신에 공속이 엄청 느리고. 어, 쏘쏘한 것 같아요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